두 번째는 지난 국민의 정부, 참여정부 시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햇볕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튼튼한 안보의 기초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방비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배치를 했습니다. 배정을 했습니다. 예산 배정을 국방비에 대해서는 튼튼한 안보가 가능하도록 평균 증가율이 8.8%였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는 4대강 사업에 투자하고 이명박 대통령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느라고 국방비를 실질적으로는 삭감을 했습니다. 3% 증액을 한 것은 이것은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실질적으로는 삭감한 것입니다. 이렇게 국민의 정부, 참여정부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이 튼튼한 국방을 위해서 국방비를 배정했던 것에 비해서 3분의 1 수준으로 그 증가율을 줄인 이명박 정권은 안보에 구멍이 나도록 해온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책임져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는 이명박 대통령은 지난 정부 시절에 참여정부, 국민정부 시절에 안보상 이유 때문에 허가하지 않았던 제2롯데월드를 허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권이 정말 입으로는 안보, 국방, 튼튼한 국방하지만 실제로는 국방을 도외시하는 그런 정권으로 스스로가 행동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제2롯데월드를 허가한 것이 튼튼한 국방을 한 것이냐, 이렇게 이명박 대통령에게 묻고 싶습니다. 이렇듯 국가안보 시스템도 파괴시키고 국방예산 배정액도 줄이고 또 국민들의 안보의식을 허물어뜨릴 수 있는 이런 행태를 서슴지 않은 이명박 정부가 전쟁 불사, 전쟁을 부추기는 듯한 발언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이것을 절대 안 된다. 우리 민주당은 전쟁은 절대 반대한다. 어떤 경우에도 전쟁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어제 오늘 보면 이명박 대통령이 소위 말하는 주적 개념을 부활한다고 하는 점에 대해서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주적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국방태세를 갖추고 무기체제를 만들고 또 작전계획을 수립하고 하는 국방계획이나 무기체계나 작전계획 이런 것들이 모두 유사시의 국방에 대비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정부 문서에 현존하는 위협, 현존하는 위협이라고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는 누구를 지칭하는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이 선동하는 것은 그야말로 사실과 다른 것이고, 우리 국방백서나 정부 모든 국방 관련 문서에 현존하는 위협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에 현존하는 위협이 누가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국방계획을 세우고 또 작전계획을 세우고 무기체계를 정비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선동은 그야말로 표를 얻기 위한 국민의 불안을 부추기는 잘못된 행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적절치 않다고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우리의 국방체계나 무기체계나 작전계획은 당연히 현존하는 위협에 대한 대비책으로 만들어 온 것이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정동영 공동위원장님 말씀드립니다.
네, 짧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중앙당에서 온 분들은 전부 이 초록색 단발을 입고, 우리 안희정 후보랑은 노란색 단발을 입었는데, 노란색이 우리 색깔이에요. 우리 김대중 색깔이 노란색이고, 노무현 색깔이 노란색이라고요. 언제 어떻게 해서 이게 색깔이 여러 바뀌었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선거 끝나면 이거 색깔을 노란색으로 합시다, 이거. 네? 그래야, 안희정 우리 후보가 선견 지명이 있어요. 딱 노란색만 입고, 저기 홍영섭 후보랑, 이제 도의원, 군의원 후보, 아마 당선되면 노란색 때문에 당선됐을 거예요. 네. 네, 박수 한번 치세요. 네. 그리고, 선거 기간에 우리 홍영섭 시장 후보와 우리 안희정 도지사 후보는 안희정이 아니라 안세종, 홍영섭이 아니라 홍세종, 이렇게 좀 이름을 바꾸면 좋겠다. 실제 두 사람이 당선되면 세종시는 살아나고 떨어지면 세종시는 물 건너간다. 충남도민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공주시장님도 바꾸실랍니까? 홍세종으로? <laughs> 제가 아까 출근 인사하는데 분위기가 감지되는 게 전주에서 선거운동 이렇게 해볼 때 차량 반응이나 우리 2번 이렇게 흔들고 가는 게 옛날에는 저처럼 그러지 않았을 것 같은데 좀 민심 변화가 있구나 하는 걸 좀 느꼈어요. 제 옆자리에서 그 운동하는 그 아주머니가 하도 열심히 하길래 말을 걸었더니 말씨가 조금 이상해요. 그러니까 다문화 가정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17년 전에 왔는데 신랑은 뭐예요? 그랬더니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애 하나 키우고 있다고, 중3짜리. 근데 애만 키우는 게 아니라 6남매, 시동생들, 그 다음에 시부모 모시고 농사짓고 살더라고요. 전동인가 어디 이렇게 해서 참 대단해요. 그러면서 양반 얘기가 선거운동 이렇게 처음입니까? 그랬더니 몇 번 했습니다. 민주당만 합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왜요? 그랬더니 없는 사람들, 네? 우리 다문화 가정, 이거 우리 편이라 한다. 그래서 마음이 찡했습니다. 역시 공주 연기 충남에 없는 사람이 훨씬 많고 또 참 마음속으로 우리가 지지를 끌어내주는 충남에서 안희정 지사가 당선되겠구나 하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끝으로 정 대표께서 국방 3대 실책, 국방비 삭감, NSC 폐지, 또 성남 공군비행장 훼손, 이거 대통령이 사과해야 합니다. 명백한 안보 실책입니다. 그리고 천안함은 그냥 함선이 아니라 천안함 자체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안보를 침몰시킨 군 통수권자는 마땅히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합니다. 또 그제 전쟁기념관에 가서 그렇게 긴 시간 동안 기자회견하고 난리치면서 사과한다는 사과 한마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당의 공식적인 이름으로 이명박 대통령이 국민과 그리고 유족 앞에 정식으로 사과해야 한다, 이렇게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한광옥 공동위원장님 말씀하시겠습니다.